안녕하세요. 자연인 흉내내기 체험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북방산 개구리 양식장에 미꾸리를 같이 키우려고 합니다. 그래, 이 미꾸리 2kg입니다. 2kg를 이렇게 구입해 왔는데, 그래, 이제, 요 미꾸리들은 오늘 참 운이 좋죠? 이거 추어탕 집으로 안 가고 여기 와가지고 좋은 환경에서 살게 됐습니다. 예, 미꾸리, 예, 입수하겠습니다. 이제 미꾸리들 아주, 신바람 났습니다. 예. 예. 오늘은 자연인 흉내내기 체험장에서, 예, 미꾸리를 또 키워서 가을에 어떻게 좀 몸보신을 해볼까 합니다. 네. 지금까지 자연인 흉내내기 체험장이었습니다.